자, 비트코인이 불장에 진입을 했죠. 오늘은 홍콩 메타버스 관련 호재 소식 전해드리면서 샌드박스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가지고 얼마에 팔면 되는지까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지금 코인 관련해서 뭐 궁금하신 게 있다, 질문하실 게 있다 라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답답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샌드박스 호재 소식을 먼저 전해드릴 건데, 현재 샌드박스 중화권 시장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진출과 생태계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죠. 최근 2023년 4월 3일 파트너데이 행사에서 2023년 3분기에 회사는 게임 메이커 및 복스 에딧과 같은 도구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출시해서 크리에이터가 메타버스에서 상상의 비전을 실현하고 컨텐츠 관리를 간소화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데, 특히나 홍콩 디자인 연구소 및 홍콩 과학기술대학교를 비롯해서 여러 교육기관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방형 메타버스 플랫폼을 위한 생태계 개발을 위해서는 이제 샌드박스는 홍콩의 콜렉티브, 상하이의 제로원 에이스원, 그 다음에 대만의 TWCC를 포함해서 중화권 전 지역에서 가장 혁신적인 메타버스 에이전시와 파트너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런 에이전시들은 해당 지역에 이미 설립된 17개 이상의 메타버스 빌더에 합류를 해서 샌드박스 생태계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관련 소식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 중요한 건 시황 분석, 샌드박스 차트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건데, 그 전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 여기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샌드박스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그리고 다른 코인들 새롭게 올라온 소식들 바로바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단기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해드리고 있고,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어제죠. 아침에 문자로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런 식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 신호 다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될 때 당연히 이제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원 정도 소액 기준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용돈벌이는 해가실 수 있을 정도의 꾸준한 수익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설명드리잖아. 중요한 거는 오늘 당장 수익 몇십 프로 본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매일 꾸준하게 수익 보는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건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먼저 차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시황상 설명 1분 정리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시장이 왜 오를 건지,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 건지 알아야 여러분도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잖아. 그죠? 수요일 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뱅크런이 나오면서 은행주들부터 시작해서 미증시 폭삭 망했습니다. 그 다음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20% 추가 하락 나오면서 증시가 한 번 더 나락을 가죠.
그리고 어제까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부터 시작을 해서 메타까지 대형 기술주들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옵니다. 미증시랑 비트코인이 이때 동반 상승을 해줘 버리죠. 이게 왜 큰 의미가 있냐면 은행 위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르기 시작을 했잖아요. 이제 은행 망했다, 비트코인으로 가자 해서 3월 달도 그렇고 그래서 떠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닝 서프라이즈 뉴스에 은행 위기가 묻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원인이 사라졌잖아요. 그죠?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미증시랑 동반 상승을 해줬다는 게 이미 불장 시작이라는 강력한 반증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전체적으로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마지막 3파 상승, 상승 각도가 제일 가파르게 나오는 그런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요럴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아가셔야 된다고요. 샌드박스 차트를 보시면요. 3월 조정장, 여기 조정장 이후 과대낙폭 이후에 사실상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차트가 더 낫다고는 할 수 없어요. 더 안 좋으면 안 좋았지. 다른 코인들 보면은 삼각수렴이나 뭐 3파 상승 같은 눌림목을 여기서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3월 조정 이후로 형성을 해주는데 샌드박스는 쌍봉을 내주죠. 여기서 쌍봉을 내주면서 추가 하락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트가 다른 것보다는 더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부터 상승이 나와도 주황색 21선까지, 여기 보이는 주황색 21선 보이죠? 요거는 제가 그어놓은 겁니다. 옆으로 연장을 해서 21선까지 시세가 잠깐 나오고 결국은 이 21선 돌파 이후에 요런 식으로 21선 위에서 지지력 테스트까지 맞춰줘야, 요거 확인을 해야 안정적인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미 비트코인 불장 진입을 했죠. 샌드박스도 비트코인에 멱살 잡혀서 같이 올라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가 올라가는데 내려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수익 타점 위에서 신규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 물려 계신 분들도 추가 매수 적절한 시기에 해서 탈출을 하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겁니다. 샌드박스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 하시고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매수보다 어려운 게 이게 파는 거예요. 매도죠. 멘탈도 잡아드리고 최고가에 팔고 나가실 수 있도록 타점은 귀신같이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 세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